멋을 부려야 될 거 아니야.
무엇을 왜 뿌려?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가 어딘데?
여기?
깡촌 아니야?
깡? 군산 무시?
응.
군산 무시하냐고. 야, 이제 어디가?
익산? 지금 비 안 떨어지면 익산 가보던가.
익산 교도소가 얼마나 걸리지?
40분.
40분?
밥 먹고 가야지 근데.
아, 밥을 먹고. 어제 제가 말한 부대찌개 집이
아니 쪽집게 없냐고.
쪽집게가 뭐야?
과외 선생님.
쪽집게 뭐야?
<laughs>
아니 쪽집게를 뭐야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해야 돼?
쪽집게가 뭐야?
쪽집게가 그 이렇게 집게처럼 생긴 건데.
테슬라 살걸. 비 많이 와?
비 오니까 옷을 간단하게 입어야 될 거 아니야. 이 센스 무지렁이 애들아. 아예 여자를 주려고 샀는데 걔가 안 받는다 그랬다고?
어떻게 풀어?
누굴 주려고 샀는데?
험할.
그 옛날 야 그거 존나 오래된 거 아니야?
오래됐지.
그거 썩은 거 아니야?
오래된 거야?
오래됐지.
어? 야, 향 좋은데? 형 근데 약간
여자한테 비싼 건가?
어우, 야, 쟤 아빠 향수 뿌렸어. 아니, 가자. 이제 부대찌개. 배는 솔직히 별로 안 고파. 과자를 하도 먹어가지고.
그렇지, 먹어야지. 여기 샌드위치도 먹어야 돼.
야, 보람아, 이거 신으면 좀 그러냐?
아니 괜찮아.
빨리 와. 오래 잡고 있을 수 없어.
아 신발 지금 3개 꺼냈어. 아 왜 버려?
아씨.
이건 또 뭐야? 이거 놓고 가야지.
너가 시킨 거지.
그거 아니야?
아니, 실내에 있을 것 같아서 케이크 만들기 체험하려고.
컨텐츠가 확실하네.
야, 실내에 있을 것 같아서 케이크 만들기 체험을 한다고.
케이크 야 확실해. 아유 아침에 저거나 할 걸 그랬다.
저녁에 하자. 야, 남자 셋이 <laughs> 케이크 만들기 체험하자. 사람들이 안 믿는다니까? <laughs> 진짜 안 믿어, 진짜로.
오네.
아, 안개꿀.
경찰 자리에 다 이거 이렇게.
손, 오른손 이렇게 해봐.
했어.
뭐야? 너는 직장인이야, 사업가야?
저요?
응.
저는 둘 다 아니고.
뭔데?
내려가 있는데요.
어, 뭐야? 뭐야?
<laughs> 내려가 있는데요. 비행장 어찌고저찌고였음.
야,
아, 다이너마이트. 오오오오.
이 앞에서 해도 되겠다.
이거 어디냐?
잠깐만.
예?
저기 바로 앞에 있네, 그럼.
아, 많다 자리. 아, 내 휴대폰 진짜 놓고 왔나 보구나.
뭐?
이거 뭐 어떻게 먹어야 돼?
3인분에 치즈 추가?
해.
응?
근데 아직까지는 뭐 맹해 보이네. 팔팔 끓으면 밑에 풀어.
양념장이 이쪽에 있는 거 같지?
익산 교도소까지 얼마 걸리는데?
관람료가 무료네?
40분. 옷을 빌리는 비용이 있었어.
2,000원.
1시간당.
무조건 빌려야 돼?
옷을 빌려?
아, 하는 게 좋지. 재밌지.
우와.
하나, 두 개 더 시킬까?
인원수대로 나오는데?
내가 놓고 시킬게.
어, 햄버거 먹자.
제로 아닌데? 수저 젓가락 나는 진짜 너네 섭섭하다. 어떻게 진짜. 아, 진짜.
<laughs> 야, 왜 짠 거 왜 안 챙겨주냐?
어떻게 내 거만. 아, 다 안 챙긴 줄 알고 너네 거 챙겨주려고 했는데 지들은 다 있어.
서운해하지 마라. 우리가 나와서 쓰레기 버리고 차에 탔는데.
부대찌개는 거의 난 그게 계속 많이 생각난다.
뭐?
그거 알아? 굉장히 거기서 안 먹어봤어?
아, 빌딩? 빌딩 말고.
찍고 있어?
나중에 허 과장님이 보셨으면 좋겠다.
어차피 효시도 아니라서 몰라. 땡.
아니, 육수는 심심한데 햄이 짜가지고 육수랑 햄을 같이 먹어야 돼.
<laughs> 지 손에다 뿌려?
야, 너 진짜 넌 멋있다.
이거 막 손에다 뿌려. 야, 멋있네.
얼마나 익었는가.
그 손으로 확인하네. <laughs> 얼마나 익었는지를.
야, 이거 존나 뜨거운데.
야, 근데 그 와중에 접시 놓지 않고 알지?
야,
부들부들 떨면서 <laughs> 내려놓는 거.
너네 재밌냐? <laughs> 나 지금 생명의 위협을 느꼈는데.
야, 부들부들 떨면서 내려놓는 넌 진짜 남자다
진짜.
소리도 안
진짜.
나는 화장
질러.
<laughs> 어, 야,
입었는데.
소리도 안 질러.
소리도 안 지르고. 난 진짜 <laughs> 끝까지 얘기 안 할 듯.
아, 나중에 넌 독립운동을 잘하겠다.
와, 너네 진짜 내가 얼마나 고통스러운데 옆에서.
너는 진짜 독립운동할 상이다 진짜. 야, 달라. 그냥 뭘 하나 해도 끝까지 한다니까. 근데 우리 익산교도소 가면 옷 빌려 입을 거야?
응.
진짜로?
뭐 입고 해? 거기 가는 사람 다 입어.
2,000원밖에 안 되는데?
어디 여행지 가서 옷을 빌려서 입어본 적 있어?
한옥마을 한복.
나 여자 한복 입었어. 별초콜릿.
<laughs>
친구들이랑. 그 여자 한복 입으니까 사람들 진짜 다 쳐다보고.
사진 봤던 것 같은데.
나 한 번 입어봤어, 한 번. 에버랜드 교복 입고 간 적 있다. 안 빌리고 그냥.
네 교복으로?
내 교복도 아니야. 교복 같은 느낌의 옷을 입고
와,
간 적 있다.
맛있다. 어, 먹으니까 맛있네.
어.
옛날에 너 흰머리.
그러니까 너가 말한 거는 없는 거는 없다라는 거는 없다라는 단어는 없다라는 뜻이다. 그 두 개를 다르게.
야, 얘 왜 그래? 시동 왜 꺼?
야, 왜 껐어?
왜 그래?
아니 그게 아니라
아, 그 자동으로 시동 꺼지는 거 킨 거야?
자동으로 시동 꺼지는 게 이걸 끌려고 끈 건데 왜 시동이 꺼졌냐?
어, 돌드?
너네랑 같이 있으면 이상해.
야, 와이퍼 좀.
아 너네랑. 응.
이게 진짜 교도소였어?
언제까지?
옛날에 썼던 거를 뭐 하지 않았을까?
내가 입었다 파란색. 남자만.
재밌겠네요.
우산 챙겨오자. 비 안 오네 다행이다.
오, 야, 머리 작네. 고백의 벽이래. 고백 팔찌를 걸고 간절히 고백하면 이루어진다. 오.
여기가 감옥이랑 막 이렇게.
어, 이거 옛날에 교도소 탈출하는 그 씬이 있었는데 여기서 찍은 거.
근데 그건 더 크지 않았냐?
뭔가 여기 이런 데서
근데 여기일 수도 있을까? 모르겠네.
어, 이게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 날씨 좋으면 여기 앉아서 사진 찍고. 기억이 안 나네.
들어가도 되는 거지?
어.
가보자.
900에
관람 방향이 여기. 네, 교도소 사람들이 여기서 뭐 교육받는 그런 건가?
불온 삐라를 보면 즉시 신고합시다. 저렇게 사진 찍고 싶을까?
연설하는.
단상에 가서 연설하는 거야.
컨셉이 몇 개야? <clears throat> 해바라기도 여기 찍었어?
많이 뜨겁네.
여기 초등학교였네.
많이 뜨겁다.
DP. 아,
오, 유치장.
아, 여기 생활하는 거야?
진짜 이렇게 있네.
이 정도야?
여기 들어가도 되는 건가?
독방은 아니지? 이게 여러 명이
독방은 아니지.
쓴다고 이거를? 야, 가도.
사진 한번 찍어줘.
야, 너는 사진 중독이냐? 표정. 아, 좋아, 잘한다.
근데 여기 야, 너 교도소라는데 이렇게 해맑아?
너 웃어?
표정을 살벌하게 해야지.
넌 안 찍어?
저는 괜찮아요. 어? <laughs> 어?
오.
어? 어, 잘하는데.
야,
야, 갑자기, 왜 갑자기? 야, 너 우산 어디다 놨어?
야, 저거 봐.
저기 안에다가.
저기 지나갈 때.
관람 방향이 이 밑에부터 보는 거야? 와, 야, 이거 진짜 대탈출 여기서 찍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 여기 맞는 것 같아.
그래, 이 장면, 그니까, 이 장면.
어. 딱 여기서.
여기서 한번 사진 한 번씩 찍어줄게. 서봐.
무섭다잉.
아, 재수복 입어야 되는데 진짜 너무 아쉽다. 아니, 여기도 봐야지. 이거 2층도 봐야지.
몰라.
어?
2층. 1층.
어, 깜짝이야.
야, 은지야.
나 진짜 사람인 줄 알았네. 어?
내가 뭐야? 경찰이야?
경찰. 진짜, 진짜.
이게 다인실이다.
야, 나는 여기서 못 자.
왜? 화장실이야?
응.
진짜로?
근데 이게 약간 수내식.
아, 기분 탓인지 뭔지 모르겠어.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독방이야 여기.
어? 이게 독방이야?
독방 진짜 심심해서 죽을라나?
어? 독방 좋은데?
난
근데 핸드폰이 없는 독방이잖아.
아니, 독방이, 야, 넓어.
꺼지네.
찍었나?
그런 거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 수영장에.
7번 방의 선물 많이 울었지. 깜짝이야.
아까 띵동 소리가 여기구나.
아, 뭐라 그러는 거야? 뭐라 그러는 거야? 다시 해봐.
프랑스어야?
반가요. 응? 아.
프랑스어 나와.
뭐라는 거야?
프랑스어로 반갑다고.
왜 프랑스어가 나와? 그러니까 여기로 온 이유가 볼 거면 딱 복장 딱 이렇게 딱 했어야 하는데.
그렇잖아.
가자. 어디 갈까 이제? <laughs> 일단 차에 타고 생각하자.
집에 가자.
방탈출 하자.
어.
나랑도 연락을 내가 먼저 해서 연락을 하고 있었는데
그 사람한테 연락을 했대?
그 사람한테 연락을 했대. 그 여자애가.
여자애가?
어.
아니, 영수증 이렇게 길어?
한 달에 이 정도 안 나오는데. 여기 치즈 하나만
자, 치즈 하나 먹자.
알았어. 아니. 잠깐만.
왜?
아니야.
뭐 문제 있어?
아니.
문제 있으면 얘기해.
이거 보여주려고 그랬지.
이거 해야지. 이거 해야 하잖아.
야, 네 손으로 가리면 어떡하냐?
이거 해야 초점 맞춰진다고. 아, 뒤에서 해야 되는 거야?
니 <laughs> 뭐하는? 아, 이거 컵으로 나오면 좋네.
세워놓자.
야, 어디냐? 이쪽. 알아? 야, 이거 완전 공포 테마. 이거는 여러 개 섞인 것 같기는 해.
공포라고? 아, 우리 공포야?
이거 공포랑 근데 바꿀 수 시간
근데 이미 이걸로 했잖아.
없겠지.
있으면 바꿀 수 있지.
아니, 나는 할 수 있는데 너네 안 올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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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하세요.
하고 나니까 근데 어두워졌다. 8시니까.
근데 일단
사람 많다. 들어가자. 먹자.
내가 그럼 케이크를 여기서 하고 있을까?
<laughs> 야, 케이크는 언제 만들어? 지금 12시인데. <laughs>
야, 우리 케이크 하기로 했잖아, 집에 와서.
야, 케이크 무슨 케이크야 그거?
오늘 하지 마?
지금 이 시간에?
먹지 말고 만드는 것만 하는 거지.
만들어서 먹어야지. 내일 라면을 먹고 케이크를 라면
라면도 먹어야지.
아니, 우리 할 게 많아.
먹고 케이크를 하고 먹자.
원래 할 거 많아.
아, 내일 일찍 일어나야겠다.
내 집에서도 할 게 많네. 이거 찍어야 된다고. 야, 이거 진짜 이거 하나 구하려고 내가 리큐르샵 엄청 많이 다녔어. 5군데 갔어. 이거 없어가지고.
뭔데, 얼만데?
이거 엄청 비싸.
얼만데?
사실 얼마 안 비싸. 한 2, 3만 원밖에 안 했던 것 같아.
에르메스?
그래, 그 에르메스가 그 에르메스야.
야씨, 에르메스야?
자.
괜찮네. 짠도 안 하냐? 가자.
야, 홍차 맛 난다.
야야.
술 맛이 안 나는데?
가려줘. 여기 아래도 있던데?
이것도 있어. 이어포도 있어.
응. 이거 맛있네.
너무 많이 넣었네.
우유랑 먹는 게 더 낫다. 아, 배불러. 아, 삼겹살을 너무 많이 먹었어. 플리스 뭐 재밌는 영화 뭐 있나? 영화에서
아,
야, 우리 잠 두 번 봤잖아.
<laughs> 야, 우리 잠 두 번 봤잖아.
아, 결말 보고 그 다음에 <laughs> 에피소드 2부터
역행하고. 진짜, 진짜 진짜 어이가 없었는데. 왜 상황 설명 없이 누워있는가 싶었는데.
진짜. 와, 신체 찾기가 영화로 있어?
하루마다 타임리프니까 안 마주치고 하루를 끝내면 되잖아.
오, 잘하는데. <laughs> 아, 표정 봐.
다시요, 다시요.
오, 잘하는데. 야, 갑자기, 왜 갑자기? 일본.